꽃에 물들다 꽃물. 안녕하세요, 동아인 여러분. 꽃물의 DJ 김민영입니다. 어느덧 오디오를 진행한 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네요. 저는 오디오를 진행하면서 사람들의 모습이나 주변 환경을 줄곧 관찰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요즘 느끼는 것은 풀냄새인데요. 새벽녘 이슬을 머금은 촉촉한 풀들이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며 내뿜는 향이 어찌나 좋던지 여러분은 어떤가요? 저는 풀냄새를 진득하게 맡을 때 드디어 만물이 피어나는 생동감의 계절이 왔다고 느낍니다. 벌과 나비, 조금 불청객인 파리마저 돌아다니니까요. 이젠 아름다운 햇살이 자주 이 거리를 비출 테고 긴 시간 우리 곁에 머물다가 떠나겠죠. 저는 낮이 길어진 게 참 좋습니다. 햇빛이 오래 곁에 있단 건 그만큼 따뜻한 시간이 많아지는 거니까요. 다만 좀 더운 게 싫긴 합니다. 그래도 그 더움 속에 날 따뜻하게 데워줄 온도가 있다고 생각해보려 해요. 풀린 날씨 때문에 밤에도 밖을 다니기가 참 좋아졌는데요. 그래서 얼마 전 광안리 수변공원에 다녀왔습니다. 평일이라 근처 주민들이 있었는데 정말 평온하고 좋았습니다. 조금 차가웠던 봄바람을 뒤로하고 따뜻한 바람을 맡으면서 주변 거리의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여러분도 따뜻한 햇살과 바람으로 힐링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오디오 랄라스윗의 5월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5월 지나고 초록은 점점 녹이 슬어도 따스했던 봄날의 환영을 기억해. 나는 5월.
오늘 꺼내볼 첫 꽃은 에리카입니다. 작은 꽃봉오리가 수없이 피어있는 에리카는 대개 분홍과 진분홍의 색을 띠고 있죠. 이름이 예뻐 좋은 인상을 주는 에리카. 예쁜 이름과 다르게 슬픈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고독입니다. 슬픈 꽃말을 지닌 건 아마 예민하기 때문일 거예요. 건조하면 금세 죽어버리거든요. 에리카의 꽃과 잎이 시들기 쉬운 것처럼 우리 마음도 시들 때가 있죠. 고독이란 우울한 기억을 꺼내볼까요?
저번 주 연휴로 꽃물을 한 해 쉬었습니다. 오디오 진행자로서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간만에 맞이하는 휴일에 기쁘기가 그지없더군요. 그러나 연휴가 끝나고 월요일을 맞이하기 전 일요일 밤 정말 우울해 미치겠더라고요. 그 길었던 연휴가 끝난 후 밀려오는 괴로움에 끙끙 앓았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회복하긴 했지만요. 그런데 이런 우울함이 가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고독할 때죠. 사실 고독해서 우울한 건지 우울해서 고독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분명한 건 그 두 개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옛날엔 일 때문에 바쁘고 지치는데 집안 문제마저 겹쳐 죽을 것 같은 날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밤마다 울었지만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해서 우는 것도 늦게까지 하면 안 됐죠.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일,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일, 나 왜 이렇게 힘든지 가족에게 기대려 해도 집안 문제라 가족에게 기대긴커녕 원망만 늘어났습니다. 일 때문에 타지에 와 있던 터라 친구들을 만날 수도 없었어요. 전화로 힘든 일을 토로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시지 않는 이 고독감. 친구들을 만나면 좋아지겠다 싶어 억지로 고향까지 올라가 봤지만 허전함이 채워지지 않더라고요. 나 힘들 때 곁을 든든히 챙겨줄 친구가 있단 걸 알지만 왜 이토록 외로운지 저도 알 길이 없었어요. 브로콜리 너마저의 사랑한다는 말로 위로가 되지 않네. 가슴에 구멍이 뚫린 듯 공허한데 그래서 누군가 있어주면 좋겠는데 막상 누군가 있어도 공백이 채워지지 않아요. 당장에 닥친 일을 해결할 수 없어서일까요? 빈 마음을 채우기 위해 좋은 노래를 듣고 좋은 드라마를 보지만 힘든 내 처지를 위로할 수 없네요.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들을 보면 쟤넨 좋겠다. 저렇게 살고 싶다. 난 왜 이렇게 사는 걸까? 괜히 비관하고 더 우울한 마음이 듭니다. 이 외로움에게 도망쳐 누군가를 만나고 싶지만 변덕스럽게도 혼자 있고 싶은 마음도 들어요. 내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가 편해 하고 말이죠.
두 마음의 갈라진 틈에서 더 깊은 고독이 나오는지도 모른 채 혼자서 고독을 씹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나의 과거, 나의 문제가 모인 방에서 울다가 다시 나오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기만 한 적 말이죠. 우울함과 고독. 누군가는 그것을 곧 극복할 수 있는 쉬운 것이라 생각하죠. 그러나 그것은 몸살처럼 우리를 잠식해버립니다. 꼼짝할 수 없게요. 이때 우울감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앞이 깜깜해도 나 혼자인 것 같아도 밖으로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우울함이 조금 가시고 조금이나마 혼자라는 생각이 가시지 않겠어요? 이소라의 트랙9 듣겠습니다.
평범한 불행 속에 살게. Hey, you don't forget 고독하게 만들어 널 다그쳐.
에리카를 뒤이어 꺼내볼 기억은 안개꽃입니다. 안개꽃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왕 꺼내본 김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안개꽃은 5장의 흰 꽃잎을 가졌습니다. 무리지어서 피고 꽃잎 끝이 오목하죠. 눈송이처럼 작은 꽃이 안개가 서린 것처럼 희뿌옇다고 해서 안개꽃이란 이름을 가졌습니다. 맑은 외모와 달리 안개꽃엔 죽음이란 뜻이 있습니다. 조금 멀게 느껴지는 죽음이란 기억을 찾아보도록 하죠.
죽음은 인생의 절반도 살지 못한 우리에게 멀게 느껴지곤 합니다. 고작 반 50 정도밖에 안 살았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는 도중에 우리가 죽지 않을 거란 생각이요. 물론 나를 포함한 타인까지 말이죠. 늦은 밤 친구 집에 자러 가는 길에 친구가 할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진지하게 운을 띄우길래 조금 놀랐는데 그 뒤에 말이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얼마 전 남자친구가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례식을 다녀왔고 내일 모레가 기념일이라 더 생각난다고 했습니다. 우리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돌연 떠난다는 거. 남의 일 같지만 내게 벌어질 수 있는 일이죠. 죽는다는 것은 언제나 슬픔이 함께합니다. 누군가를 영원히 떠나보내야 하고 다시 볼 수 없단 괴로움에 눈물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가까운 사람이 죽으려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어느 날 친구가 외출을 했다 집에 들어왔는데 가스 냄새가 나더랍니다. 냄새를 맡은 순간 직감했죠. 엄마가 번개탄을 피웠다는 것을요. 남편에 대한 배신감과 무너진 가정에 매일 괴로워했지만 이렇게까지 하다니. 찢어진 마음에서 피고름이 나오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번개탄은 엄마를 뺏어가진 못했지만 다시 그럴 리 없다는 보장이 없었죠. 그날 잊고 며칠 뒤에 엄마 무릎에 누워 TV를 보고 있었는데 TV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한 말 때문에요. 엄만 다른 지역으로 떠날 거고 넌 따라오지 마라. 착하게 살고 앞가림 잘해야 한다. 나를 찾지 말아라. 친구는 자신을 찾지 말아달란 어머니의 부탁이 너무나 미웠다고 해요. 사랑하는 엄마가 날 떠나 죽음의 곁으로 가려는 게 느껴졌거든요. 남아서 괴로워할 나의 슬픔이 보이지도 않는지 떠나려고만 하는 어머니 때문에 불안해서 미칠 것 같았답니다. 누군가가 죽으려 하는 것을 보는 건 세상 그 어떤 슬픔으로도 표현할 수가 없죠. 말려도 잡아지지 않고 위로를 해도 그것이 통하지 않거든요. 그 사람의 곁에 붙어 있는 것 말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자괴감마저 듭니다. 그 아픈 마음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죽고 싶다는 거. 그것은 어쩌면 가장 강렬한 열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그만 힘들었으면 좋겠고 그만 아프길 바라길 때문이죠. 매일 밤 잠에 들기 전 아침에 내가 죽어있길 기도하곤 합니다. 에리카의 고독이 깊어지면 안개꽃의 죽음이 되기도 해요. 깊은 우울에 흠뻑 젖어 있다 보면 죽음이 떠오르거든요. 때론 내가 원해서 온 세상이 아닌데 가는 건 내 맘대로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죽고 싶은데 죽기 싫고 맘대로 죽을 수도 없어서 더 슬픈 마음을 여러분은 아나요? 어떤 사람들은 죽으려는 용기로 살라고 훈계합니다. 그건 상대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은 그 무엇보다 큰 용기를 낸 겁니다. 내가 어디까지 아프고 고통스럽고 괴로워야 하는지 모르겠고 하루하루가 눈물이고 고통인데요. 나아지겠지, 괜찮아질 거야 하고 자위해도 달라지는 것 없이 상처만 더 깊어집니다. 그만 울고 싶고 그만 아프고 싶어서 모든 걸 끝내고 싶은걸요. 너 떠나면 다른 사람은 어떡하느냐고 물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힘든 걸 어떡해요. 휑한 마음과 씁쓸한 고독, 스트레스. 여태 힘든 거 느끼고 있었지만 이렇게 바스러지다뇨. 차라리 이럴 땐 마음이 언제부터 어두워졌는지, 어디에 상처가 나기 시작했는지 찬찬히 들여다보는 게 어떨까요? 상처를 들여다보면 더 덧나고 더 아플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두운 방에 등불을 켜려면 직접 그 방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잖아요. 웅크리고 앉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오세요. 사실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잖아요. 모든 게 다 괜찮아질 겁니다. 밥도 대충 먹지 말고 챙겨 먹어요. 조그만 손을 뻗으면 잡아줄 사람이 있을 겁니다. 오늘의 끝곡 이하이의 한숨 듣고 오겠습니다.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고독과 우울은 같은 몸이고 이들은 죽음을 따라다니죠. 죽는다는 것은 타인의 죽음과 나의 죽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 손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내가 힘들 땐 손을 뻗으세요. 분명 잡아줄 사람이 있을 겁니다. 전 무엇보다도 내가 나를 위로하는 것만큼 따뜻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겪어온 나날들이니 내가 가장 잘 알겠죠? 나에게 괜찮다고 다독이고 울고 싶으면 울라고 솔직하게 대하면 마음이 조금 풀릴 거예요. 슬픔에 빠져있지 말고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의 오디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조세경 PD, 기술의 이선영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김민영이었습니다.